첫 항이 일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이 극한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반항을 구해보면요. 자, 등차 수열입니다. 첫째 항 일이고요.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이. 그리고 이엔 마이너스 이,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. 자, 또는 공차가 이면은 자, 일, 등차 수열은 일 차식입니다. 그래서 일 차항의 계수가 공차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엔 이렇게 쓰고 첫째 항만 맞춰주면 돼요. 첫째 항이 일이니까 n에 일 대입했을 때 이 값이 일 되려면 뒤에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 되겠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러면 삼 엔 플러스 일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. 자, n이 무한대로 가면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되죠. 삼분의 이. 이거 뭐 증명하는 방법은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눠주면은 삼 더하기 n분의 일분의 이 빼기 n분의 일. n이 무한대로 가면 n분의 일은 다 영으로 갑니다. 그래서 삼분의 이. 이런 식으로 증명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